씻고 있는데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그 전화를 받아보니 동생이었는데 동생이 울며 형, 아버지가 돌아가실 것 같아. 빨리 와. 나 너무 무서워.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전화를 받을 때 저의 마음은 이 콜라캔과 같이 마음에 구멍이 났습니다. 전 서둘러 아버지가 계신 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그곳에 가니 의식을 잃은 아버지께서는 입에 산소호흡기를 꼽으시고 피를 컥컥대며 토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손을 붙들고 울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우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쏟아지는 콜라와 같이 정말 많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도 살리시고 앉은뱅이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제발 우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아직까지 너무 무뚝뚝한 아들이라 아버지에게 사랑한다 얘기하면서 꼭 한번 안아드린 적 없는데 하나님 제발 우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간절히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결국 아버지께서는 이천십 년 십이월 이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먼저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저의 마음은 이 콜라캔과 같이 찌그러졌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다른 사람들에게는 기적의 하나님이면서 사랑의 하나님이면서 왜 나에게는 이러한 아픔을 주십니까? 다른 사람들, 병든 사람들 다 고쳐주시면서 왜 우리 아버지한테만 이러한 일을 겪게 하십니까? 저의 마음은 이렇게 찌그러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조용히 찾아와 물으셨습니다. 정한아, 네 하나님, 내가 널 사랑하는 걸 믿니? 하나님 믿어요. 믿지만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나의 아버지를 이렇게 데려가실 수 있습니까? 원망만 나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조용히 제게, 정한아, 내가 너를 너무나도 사랑하기에 하나뿐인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몸으로 보내어 모욕당하게 하고 채찍질 당하게 하고 손에 못 박히게 하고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게 하고 결국 죽게 했단다. 그리고 또 내가 너를 위하여 또 그 예수를 부활하게 했단다. 내가 이만큼 너를 사랑한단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원망밖에 나오지 않았던 저의 기도가 감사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나를 살리고자 하셨는데요. 사람의 생각과 조금 다를지라도 이것이, 이 상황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가장 좋은 상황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건 나는 살아서나 죽어서나 하나님 당신 것이기 때문에 당신의 허락 없이는 나의 머리카락 하나조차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나의 유일한 위로가 되며 고백이 되며 그것이 나의 삶의 간증이 되겠습니다. 고백하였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그 마음을 나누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잘 고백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어색해서 입으로 표현 못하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그때 제가 느꼈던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느끼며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고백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 구멍나고 눈물 흘리고 찌그러진 이 마음은 이렇게 펴질 수 있었고요. 또한 구멍났던 이 마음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자 완벽히 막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큰 어려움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을 통하여 그 어떠한 일이든 눈앞에 보이는 상황과 상관없이 회복되고 기적이 일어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의 마음은 눈앞의 상황을 인하여 두 번 다시 이렇게 구멍날 일도 없을 것이고요. 또한 속상해서 눈물 흘리며 슬퍼할 일들도, 그리고 속상해서 가슴 찌그러질 일도 없을 것입니다. 제가 가장 음, 확신하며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가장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를 사랑하셨듯이, 아니 그 이상으로 여러분들 또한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가 세상의 다른 것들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눈앞의 상황에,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그 사랑이 차고 나는, 차고 넘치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저는 하나님의 사랑 저는 마치사 안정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예수님 감사합니다.